안녕하세요. 철이네TV입니다. 오늘은 보이스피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보이스피싱 조심하고 계시죠? 짜잔! 어떤 분이 하루 20분에서 30분 투자로 50만 원을 번다고 합니다. 여러분이 이런 문자를 받으시면 어떠실 것 같습니다? 20분에서 30분을 투자해서 50만 원을 번다고 하면 이게 말이 됩니까? 네, 이런 문자를 받아서 카톡으로 연락처를 받고 그리고 알바를 시작했다고 합니다. 짜잔! 이 업체의 이름은 해외 구매를 대행하는 업체고 해외로 돈을 송금해야 되는데 한도가 조금 부족해서 당신의 통장으로 돈을 입금해주면 잔금을 치른다고 합니다. 내용은 맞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됐을까요? 그분은 아무 의심 없이 자기 돈으로 3천만 원 이상 들어온 것을 다른 나라로 송금을 했습니다. 다음날 이런 연락을 받았습니다. 경찰서에서 보이스피싱 사기단이라는 이런 문자를 받았고 은행에서는 통장이 입출금이 정지되었다고 합니다. 이 보이스피싱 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짜잔! 대부분 베트남이나 홍콩 그리고 이 나라로 연간 우리가 할 수 있는 금액이 5만 달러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이 돈을 송금하고 증빙 서류 없이 보낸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짧은 시간에 돈을 벌기 위해서 이 알바를 했다가 이분은 정말 보이스피싱으로 연루되어서 큰 난처했다고 합니다. 네, 조심하셔야 됩니다. 짜잔! 특히 사회초년생 그리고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들 그리고 주부들에게 이런 보이스피싱의 범죄에 아주 노출되기 쉽다고 합니다. 여러분, 짧은 시간 내에 돈을 버는 건 보이스피싱입니다. 조심하십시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